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재미있는 유머 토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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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의 유머 MC 이현용 인사드립니다. 예, 게스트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유머로 소통하는 세상을 꿈꾸는 소통코리아 대표 이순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뭔가 마음이 활짝 열리는 열린여가문화연구소 전민자 소장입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21세기 사회발전연구소 이보규 소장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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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올 여름은 유난히 짧고 무더웠던 것 같아요.
네.
말복이 지났다고는 하지만 아직까지 더위가 가시지 않아서 참 근심이 되는데요.
네, 많이 더워요. 아직도 더워요.
올여름 피서지에서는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 오늘의 주제, 피서지에서 생긴 일입니다.
흥미진진합니다.
네. <laughs>
<laughs>
저 옛날에 피서 갈 때 이제 이렇게 가서 이렇게 옛날에는 그 되게 민박을 많이 하잖아요.
그쵸.
네, 네.
옛날에 민박이었죠.
그래서 이제 군산에서 이제 배를 타고 어느 큰 섬으로 갔는데 가서 이제 일찍 가서 민박 제일 좋은 집, 큰 집에 가서 자리 잡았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방도 좋은 데 잡았어요. 근데 이게 제가 이거 잘한 거지만은 제 아내가 좀 나보다 나이 어리지만은 그 당시에 굉장히 좀 뭐라 그러나요?
예쁘시네.
예쁜 거보다는
예.
동안, 동안, 동안.
동안이에요.
<laughs>
그래서
동안, 네.
아, 네.
이제 농담을 좋아하잖아요. 이제 뭐 그때나 지금은 농담을 좋아해서 가서 이제 혼자말처럼 그랬습니다.
음.
그 주인 여자 있고 그런 데서 이번 휴가는 세컨를 데려왔더니 <laughs> 좀 신경이 쓰인다.
어, 믿었구나.
네.
어, 야, 어, 그걸 또 믿었구나.
이렇게 했더니 이게 말을 내가 한 거예요.
음, 음,
근데 이제 민박에 사람들이 꽉 찼습니다.
음,
근데 주인 아줌마가 약간 할머니라기도 아줌마가 굉장히 좀 왈닥하고 그래요.
음, 음.
그런데 저녁에 되니까 옥수수 사다가 전부 불러다 먹이고 어느 국수도 삶아가지고 전부 먹이고.
어, 예.
근데 다 부르는데 우리 집은 안 불러요.
아, 세컨라고.
그래서 그냥 먹는데 그냥 뭐 그러고
세컨라고. <laughs>
아, 음,
그래서 이제 우리 아내가 이제 굉장히 좀 이상하게 생각하잖아요. 왜 우리는 그럴까?
네.
음,
그런데 며칠 지난 다음에 그 아줌마의 딸이 왔는데 딸을 만나보니까 우리 아내하고 그 집 애들하고 한 학교에 다니는, 예, 그래서
음, 음.
아, 네.
이제 통한 거예요.
어,
이걸
예.
예.
통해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아줌마가 딸에게 얘기한 거예요. 저기 저 방의 여자는
음.
세컨드란다.
이걸 데려왔으니까
아, <laughs>
<laughs> 그렇지.
가정 파괴하고 휴가 그러니까
아, 예.
괘씸하지.
쟤하고는 말 섞지 말아라.
아, 예.
괘씸하지. 괘씸하지.
근데 이미 그때까지는 우리 왕따 당하고 한 함인데
그렇죠.
음.
그래서 그걸 이제 내중에서 그 여자가 엄마한테 얘기했나 봐요. 저 여자 아니다.
아니다.
내가 그렇게 안다. 이래가지고 내중에는 그 아줌마가 사과도 받고 미안하다 가지고 막 그냥 그다음부터는 옥수수 사다 주고 게도 쪄다 사다 주고 그 마지막 한 이틀은 용서를 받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유머가 반드시 좋은 건 아니다. 이런 생각이에요.
아,
아, 네네.
근데 유머도 가려서 해야 돼요.
맞아요.
그러니까
특히 여자한테는 그거
맞아.
특히 그런 거는 아주 그냥
치명적이에요. 예, 아니에요.
음.
요즘은 좀 그렇겠지만 옛날만 제가 어릴 때만
요즘도 그래. 요즘도 질투심이 얼마나 많은데.
그래서 내가 휴가철 이러면 그
아우, 아니에요. 네.
그
생각 얼른 나거든요.
아,
생각이 나셔요. 네.
네, 네,
<laughs>
휴가철하면,
네.
예.
네.
맞아요.
근데 뭐 자나깨나
아,
네.
말조심입니다.
말조심, 맞아요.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네.
휴가철 하면 또 음식을 빼놓을 수가 없죠.
네.
그렇죠.
맛있는 음식, 예.
에, 그래서 뭐 얼마 전에 그 뉴스에서 나왔지만 지나쳐도 너무 지나친 거
어, 어.
네.
백숙을 먹는데 가격이 무려 20만
네네.
음.
오,
아,
원이에요.
뭐 계곡에서
20만 원이요?
예, 예.
먹으면 자릿세까지 해서.
음,
그렇죠. 그래서 왜 그런 피서지에는 정해진 기준 요금표가 따로
음, 음. 이게
요금표가 없어.
없는지 한철장자 그냥
한철 장사에서 그냥 왕창 뽑겠다.
음,
부르는 게
그렇죠.
값이야.
음, 음,
가격이니까 피서지 가서 좀 기분 좋게 쉬었다 오려고 했는데 바가지
그렇죠. 예.
음, 음, 음,
썼다.
네.
20만 원이니까 정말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네네네, 네.
네, 네.
왜 이렇게 정해진 요금표가 없는지 그런 것도 좀
음. 예, 그것도 그래서 국내 여행을 안 하고 해외로 나가겠다는 것도
음,
그렇죠.
바로 그런 원인도 없지 않아
음, 음. 그런 게 있지.
왜냐하면 너무
예.
있습니다.
부담을 많이
네네.
예.
주니까. 그래서 그럴 게 아니라 좀 장기적으로 진짜 가는 사람이 편안하게 쉴 수 없게끔 뭐 그런 그 관광지 당국에서 좀 힘을 써가지고 그런 요금을 좀 너무 지나치게 받으면
음, 음. 그렇죠. 예, 예. 음.
근데 해수욕장 같은 이런 데서는 좀 규제가 되지 않나?
안 될 것 같아. 예.
그래서, 예, 아, 아,
아, 요즘 해수욕장도 한철이라고 뭐
아이고, 아, 파라솔도
아,
파라솔 하나에 뭐 10만 원, 뭐 튜브 하나에 5만
너무 심하죠.
예, 그래, 예, 예,
원, 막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아닌 게 아니라 뭐
예,
음,
피서 가가지고 막 너무너무 기분이 안 좋아서 오니까
그거는
아, 아.
예.
요건 좀 생각해 봐야 될 문제가 아닐까 싶어요.
보통 식당에서 백숙 하면은 한 5만
음.
한 5만 원,
원에서
5만
5만 원이면 뭐,
7만 원 정도인데
원, 그래, 5만 원.
예, 아, 충분히
어,
예.
먹는데.
거기다 죽까지 끓여주고 아주.
20만 원이면 황금알을 낳는
그렇죠.
네,
그렇죠.
백숙이었던가 보죠.
예, 예.
네.
그 황금 아무나 먹겠습니까? <laughs> 너무
그러면 뭐
<laughs>
비싸서.
가족이 가면 거의
어,
예, 예, 예,
식사비만 해도 이렇게 나가고 또
그렇죠.
예. 또,
숙박비에 바가지 씌우는 거.
숙박비.
어.
또 음식도 아무리 맛있는 음식도 바가지 쓰고 나면 그 음식
아이, 참 이거. 음. 음.
그렇죠.
맛이 싹 따라가죠.
그렇죠.
음,
예. 뭐 가서 싸울 수도 없고 그냥 울며 겨자 먹기로 먹어야 되니까.
또, 그쵸. 예.
음,
저는 또 이거 피서지 음식하면 또 이렇게 이제 집에서 싸들고 가서 이렇게
음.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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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맛있게 계곡에서 이렇게 시원하게 먹지 않습니까? 근데 전 또 한번 호되게 당한 적이 있어.
네.
이제
어허.
그래?
집에서 이렇게 삼겹살을 다 이렇게 챙겨가지고 가서 이제 계곡에서 이렇게 구워서 잘 먹는데 또 피서지에 가면 이게 또 시원한 또 맥주 한 잔을 먹고
음.
음.
음,
오는데 이제 기름기에다가 삼겹살이 기름이 많은 음식 기름기에다 이제 맥주를 먹었더니
네. 음.
음, 어, 어,
갑자기 신호가 오는데.
아.
근데 뭐 그 계곡에 뭐 화장실을 찾을 수도 없고 그러니 그 뭐 어떡합니까?
네.
막 급하니까 이제 막 그 숲속으로 다
숲속으로.
음.
조금 이제 조금 숲이라고 해도 약간의 나무가 좀 있는 데로 가서 이제 그 항문에서 사는 뱀을 만났습니다.
네. 에? 뱀을, 어머나.
설사라고.
설사, 설사.
뱀을,
예.
<laughs>
설사 그 뱀을 만나가지고 이제 딱 볼일을 이제 조금 이제 좀 해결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막 누가 나타나가지고
설사. <laughs> 어, 어.
어,
지금 뭐 하고 계시냐고. 그러니까 이제 그
네.
음, 음.
지역마다 그 이제 환경 같은 걸 잘 이렇게 하는 뭐
네.
네.
그런 예예예예 그런 분이 계셨더라고요.
감시원이 있겠지, 감시원.
근데 이게 생각을 해보세요.
음, 음,
상황이 이제 이걸 이제 벗고 누고 있는 상황이 조금 해결을 하고 있는데 이제 나타나셨으니까 옷을 추슬릴 수도 없고 뭐 엉거주춤한 상태로 죄송하다고 너무 급한 일을 만나서 그랬더니 아줌마 여기가 이게
음. 그렇죠. 어, 음,
음,
깨끗한 물이 흘러가는 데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비가 오면 이게 다 내려가는데 그래갖고 뭐 간신히 옷을 이렇게 엉거주춤 겨 입고 그냥 아주 그냥 백배사죄를 하고 잘못했다고 정말 죄송하다고.
음. 아,
근데 물론 제가 급해서 그렇긴 했지만 피서지에서 먹는 음식은 이렇게 너무
음, 음.
예, 그렇죠.
기름지거나 또 이게 뭐 식중독이나 장염을 일으킬 수 있으니까 정말 기분 좋자고 가서 이게 저처럼 이렇게 항문에서 사는 뱀을 만나서 이런 또 그
그렇죠. 어, 좀, 음,
<laughs>
지역 주민에게도 그런 피해를 끼치는 그런 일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laughs> 음, 음.
그 우리 집에서는 그래서 피서를 가면 멀리 가든 가까이 가든 우리는 국수만 끓여 먹습니다.
네. 국수.
아,
예, 집사람이 아주 국수를 잘 끓여요.
<laughs>
국수를 또 들고 가서 해주시는군요.
예. 그 한 번은 국수를 먹으러 갔더니 국수라고 하니까 못 알아듣더라고요.
음, 어.
음.
국시라고 그래야 알아들어요.
아, 국시.
아,
<laughs> 국시는
<laughs> 네.
네.
봉다리에 싸가지고 가야
예.
국시,
되죠.
국수와 국시의 차이점을
국시.
네, 네, 네.
살펴보니까 국수는 봉지에 넣어서 팔고 국시는 봉다리에 넣어서 팔고, 봉지와
네, 네. 봉다리. 네, 맞습니다.
아,
봉다리의 차이점은
<laughs>
음,
봉지는 침 발라서 만들고
네.
음,
봉다리는 춤 발라서 만들고.
춤을, 맞습니다.
<laughs> 침과 춤의 차이는 침은 혀에서 나오고
<laughs> 음.
음.
춤은 쇳바닥에서 나오고, 혀와 쇳바닥의 차이는
쌔바닥.
아, 쎄파다.
혀는 치아 사이에 있고
어.
음,
쇳바닥은 이빨 사이에 있고,
아, 이빨.
예.
아, 예.
음, 음.
치아와 이빨의 차이는 치아는 입 안에 있고 이빨은 주댕이 안에 있고, 그리고 입과 주댕이의
예. 쌔바닥. 아, 주디, 주디.
아,
차이는
아.
네.
국수 먹는 건 입이고
네.
음,
국시 처먹는 건 주둥이라는 거예요.
아, 참, 참, 그거
<laughs> 말
음,
참, 말 진짜,
재밌네.
<laughs> 차이점이죠.
예, 예.
예,
네, 네,
네네.
예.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아,
근데 우리 음식 그 보면은
네.
네.
이름이 어디가 먹든 간에 그 외국에서 온 한국에 한글 잘하는 사람이 식사 끝나면서 디저트를 주는데 이 눈깔사탕 드릴까요?
음, 네.
어우, 그거
이러니까
어, 어.
아,
놀라죠. 엄청 놀랍니다,
깜짝 놀라죠. 눈깔사탕.
누구
그거. 예, 네,
눈깔사탕.
눈깔로 만든
아,
예, 예.
거냐고.
굉장히 그 놀랍니다.
근데 그런 얘기를 하니까 그 놀란 얘기를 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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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처음에 와서 놀란 게 뭐냐면 우리나라 와서 제일 놀란 음식이 뭐냐면
음, 음.
예, 예, 내장탕.
내장탕을 먹다.
아, 내장탕,
내장탕. 그러니까
<laughs>
내장탕. 아, 오,
내장탕이니까 불란서 여자는 이 내장탕인데, 근데 내장보다 더 무서운 게 있는 게 뭐냐면
깜짝 놀라죠. 예.
네.
할머니 뼈 해장국.
할머니 뼈다귀 해장국.
할머니 뼈 해장국. 그렇죠.
할머니 뼈
할머니의 뼈를.
뼈, 뼈, 뼈.
해장국 집에 해장국.
아, 아,
네네네네네네. 네.
그러니까 할머니 뼈를 먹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 아내가 하는 뼈 해장국 먹을까?
어, 그렇지.
예, 이랬단 말이죠.
어, 어.
네.
근데 그보다 더 한줄 더 뜨는 것은 산채로 비빔밥.
음.
아, 산채 비빔밥.
아,
산채
그것도 또
산채,
비빔밥.
산채 비빔밥.
산채.
그러니까 이 음식 문화도 그렇고 노는 것도
아,
네네.
그렇고 다 우린 재밌는 일이잖아요. 그게 재미,
저희 너무
그렇죠.
우리는 재미.
당연하죠. 뭐 원조 이모 갈비탕 뭐 이런 거 너무
근데
음,
다 또
자 이거,
음.
다정하게 다가가고 마누라 내장탕 뭐 이런 거 제일 되게
그래, <laughs>
<laughs> 그렇죠.
다정하잖아요. 근데 외국 사람이 볼 때는 그게
예. 어.
예,
얼마나
이제 좀
예,
무시무시해요.
문화의 차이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은 우리들만 아는 얘기인데, 그러니까
그쵸.
음,
이 한국말이
뭐, 예.
네.
이 말에 따라서 감칠맛도 있지만은
네네.
음.
외국에 가서는 이해 못하는 표현이 많잖아요.
그렇죠. 거기 단어의 의미만 또
그럼요. 예.
예,
해석하면 진짜 무시무시하죠.
아, 아, 네.
네.
음,
엄마 손 칼국수.
그렇죠. 엄마 손 집어넣어.
음, 음.
맞아.
<laughs> 엄마 손 칼국수.
<laughs>
그래서 뭐 외국에서 한국을 함부로 이렇게 조그만 나라지만 함부로 보지 못하는 이유가 뭐 총알 택시,
예. 음,
예, 예,
부대찌개, 폭탄주, 폭탄 세일, 뭐 그다음에 대포차, 총알 택시 이런 말들이 있어서
음, 음, 음,
예,
한국은 비록 작은 나라지만 이 막 중무장한 나라다 이래갖고
음.
정말
함부로
예,
말의 힘이,
없이 내리지 못한다.
예,
언어의 힘이죠.
아, 네네네 그런 것도 있죠.
음,
제가 사는 주소가 고양시인데요.
네.
거기서 이제 장애인 센터를 많이 세워요.
아, 네네네네.
네.
그래서 고양시 장애인 센터를 세워야 되는데
네.
예.
그걸 잘못 읽으면 고양시장 애인 센터가 돼버려요.
너무 띄어쓰기가
아, 아, 네.
<laughs>
잘못되네요.
음,
고양시장 A센터.
네.
<laughs> 고양시장님은 아주 애로사.
그래갖고 무지개 같은 세상에 살고 싶은데
예,
음,
그쵸. 띄어쓰기 전.
무지개 같은 세상에 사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예, 예,
예.
되죠.
음,
그렇습니다.
그 말의 힘이라는 게 아까도 말 조심하셔야 된다는데
네. 네.
예,
앞으로는 절대로 본부인을
네, 네.
예,
음.
세컨라고 어디 가서 이렇게 잘못 말하지 마시고.
그렇죠. 그렇죠. 너무 이제 젊으시니까 동안 자랑하시려고
<laughs> 예.
그냥 뭐 이렇게 우습게 들어.
그랬다가 그냥.
근데 이제 또 그 우리 아내를 하고 기분 좋은 말이 있더라고요.
예, 예,
네,
한번 자전거 타고 가는데
예.
네,
내가 진입하다가 옆에 차하고 시비가 걸렸어요.
예, 예.
네.
근데 앞서거니 들어가는데 이 친구가 그 당시에 큰 차더라고요.
음,
음,
큰 차. 나는 초반 소형차인데 이 계속 앞뒤로 신경 쓰는 거예요. 막 손가락질하면서
네. 어.
어,
굉장히 불쾌해요.
너 그러냐. 그래서
어.
네네.
그 해적을 내가 천천히 가면 이미 또 천천히 가다가 빨리 가면
음, 음,
아,
따라오고.
어,
네.
그 옆에 보니까 거기에 그 운차에도 차에 여자가 탔는데 그 아내가
네.
<laughs> 여자가 탔어요.
누워.
예.
아,
근데 내가 이제 그냥 서로 못 들리죠. 안 들리죠, 귀에.
음,
근데 내가 이제 뭐라 그래 그랬어요.
야 임마,
음,
<laughs>
너 임마 자동차 좋다. 너
음,
아, 아,
운전 잘해.
네.
근데 임마 마누라는 내가 더 이뻐 임마.
음. 아,
아, 그렇게 어,
이랬더니 그 얘기를 집사람이 집에 와서는 만난 사람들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아,
어,
오,
지금도 가끔 그래요.
어.
아, 음,
저 사람이 운전 지가 잘못해놓고 자동차는 네가
큰 소리 쳐.
음,
좋다, 마누라는 내가 좋다 한다고. 근데 그 또 저 그
아,
아,
아내하고의 일화 가운데는 뭐
음,
네, 음,
여행이라든가 다니다 보면 늘 일화가 남고 그 이제
음,
음, 네,
좋은 추억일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 말이라는 게 유머라는 게 이제 그런 거죠 사실은.
네네. 예. 근데 또
네네네.
예, 예.
네, 음,
워낙 이보규 소장님께서 애착하세요.
그러시죠.
아, 정말 그
<laughs>
음,
시간만 나면
예,
아름다운, 예.
예,
예, 예.
지난번에, 예, 금혼식 하신 그 한복 입은 사진.
사모님 사진을 본다 그러잖아요.
예,
아,
아우, 예.
예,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네, 네,
예.
왜 이렇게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사모님 사진을 보면서 힘을 얻냐고 그랬더니
음,
아,
엉뚱한 답변을 하시더라고요.
네,
뭐라고 그래서.
이거보다 더 힘든 일이 또 있겠냐? <laughs>
아, 아,
아,
네, 이제 여기서 오늘의 퀴즈
음,
네, 아우,
말씀드리겠습니다. 잘 들으시고 정답을 말씀해 주신데 정답 이렇게 손을 들고
네, 네.
예.
정답?
제가 지목을 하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답?
네네네네.
네,
피서지에 가면 여러 가지 음식을 많이 먹게 되죠.
네네네.
네,
음식물 반찬류 중에서
네.
음,
가장 센 음식은 무엇일까요?
반찬류 중에서 제일 센 거.
예,
센 거.
센 거.
예, 가장 센 음식은 무엇일까요?
센, 센 음식?
예, 자, 잘 생각해 보시고.
음식. 어,
예.
세다.
에,
그 맛이 강하다는 뜻인가요?
뭐 맛이 강할 수도 있고 재료가 힘이 셀 수도 있고
음.
음,
네.
하여튼
넌센스인가요?
음, 넌센스?
넌센스죠. 예, 예.
네.
어,
정답.
정답.
고등어.
고등어? 왜 그럴까요?
네, 고등어 조림. 뭐 이렇게 세다 그러니까 고등어가 이게 고등하니까, 고등하니까.
아, 고등교육을 받았으니까, 대학 교육까지 받았으니까, 네, 참 창의적인 생각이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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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laughs> 네.
<laughs> 창의적.
자, 힌트 드립니다.
힌트, 힌트, 예.
예.
나물 종류입니다. 나물 종류입니다.
나물 종류?
나물 종류,
나물 종류?
나물 종류.
센, 센.
나물, 센 나물.
센 나물, 센 나물, 센 정답!
네, 정답.
네, 네,
세 글자죠?
네, 그렇습니다. 세 글자.
세 글자.
아, 콩나물 정답입니다.
콩나물. 네.
<laughs> 왜?
왜 콩나물이죠?
물론 돌나물도 들어갈 수 있는데
네, 제가 돌나물 하려고 그랬었는데.
네.
콩나물이 제일 센 이유는
네.
음,
콩나물은 대가리가 두 쪽이 나도 살아남으니까.
아, 대가리가 두 쪽이 나도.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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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음, 음.
역시 음식에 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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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식. 네.
가장 황홀한 음식입니다.
황홀한 음식.
그런데
음.
황홀해.
가장 위험한 음식입니다.
어, 어.
가장 황홀하면서도 가장 위험한 음식은 뭘까요?
황홀하면서도 위험한
네 글자입니다.
황홀.
네 글자.
네 글자.
네 글자.
아, 네 글자.
네 글자.
아, 어,
네 글자. 청춘과 관련이 있습니다.
청춘과
예,
청춘?
관련
젊었을 때와 관련이 있습니다.
점점, 점점.
이보규 박사님과 관련이 있습니다.
어,
아,
그래?
그래요?
아, 아,
부인과 얽힌 이야기입니다.
뭘까요?
<laughs>
뭘까요?
음식이에요?
네, 음식인데 가장
음식? 어,
음식에
황홀하면서도 가장 위험한 음식.
어. 근데 네 글자예요?
황홀하면서도, 어,
네 글자. 잘못 먹으면 아주 인생 망치는 음식입니다.
잘만 먹. 그러면 식물성인가요?
그럽니까?
식물성.
네, 일단은 식물성입니다.
식물성.
예.
식물성, 네
네 글자. 네 글자.
네 글자.
글자.
와, 뭘까?
식물성의 네 글자 이보규 박사님하고
뭐가 관계가
네네.
관계가 있다.
있다.
박사님의 사모님과 만났던 사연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뭘까? 사모님과 만났다. 그러면
아,
예.
더 잘 아실 텐데 뭘까?
네.
난 전혀 감이 안 오네.
전혀 감이 안 와.
<laughs> 뭘까?
아, 식물 네
식물성.
자, 여기서 힌트 나갑니다.
글자. 네, 힌트.
결혼과 관련이 있습니다.
결혼과 관련해서 음식이고 결혼과
결혼과 관련이 있습니다.
어,
관련,
음식이고 결혼과 관련이 있습니다.
어,
식물성.
자, 또 심층 퀴즈
어,
네, 네.
또 힌트 나갑니다.
네, 네.
우리나라 고유 음식이 아니라 서양 음식입니다.
서양 음식.
예.
서양 음식에
달콤하고 과자 종류입니다.
과자 종류.
초콜릿?
초코, 예, 초콜릿 세 글자고요.
초콜릿은 세 글자인데, 네 글자라 그러는데, 과자 종류의
어,
과자 종류, 결혼과 관련된 외국어입니다.
결혼,
외국어.
외국어?
결혼이 먼저, 네, 정답!
정답!
예.
초콜릿도!
초콜릿! <laughs> 초콜릿.
<laughs>
아주
아, 네네네.
근사해?
아까부터 창의적인 답변을 계속 해주시는데, 초콜릿도, 그러니까
창의적인. 아, 네.
초콜릿도?
가장 황홀하면서도 가장 위험하다. 이빨이 썩으니까.
예.
자, 결혼과 과자
네네네네네네네.
결혼,
합성어입니다.
아, 정답!
결혼.
정답!
예.
웨딩 케이크!
웨딩 케이크 정답입니다. <laughs> 나 그러면 이보규 박사님께서는 아니 왜 웨딩 케이크
아, 웨딩 케이크. 네. 네.
네.
위험한 음식이냐?
예, 예.
음,
웨딩 케이크 잘못 먹으면 평생을 인생을 망치잖아.
그쵸, 그쵸, 그쵸.
아,
그쵸.
이 여자와 웨딩 케이크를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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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먹었다.
음,
평생 그건 쇠고랑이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laughs>
네네네.
음,
아, 그러네요.
예. 그렇구나.
음.
아이고.
자, 오늘의 퀴즈
맞습니다.
네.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자,
이렇게.
재밌었어요.
아, 웨딩
남아있는
네.
케이크. 어.
더위 모두 물리치면서 이 피서지에서 생긴 일 지금까지 함께 해주셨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와! 빵! 캐스트!